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비보이 패스터입니다. 저희는 댄슈입니다. 댄슈는 dance and shoes의 줄임말이고요. 저희 댄서로서 신발 갈 수가 없죠.
댄서로서
예, 댄서. <laughs>
신발이 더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신발은
반스 스투시 콜라보 올드스쿨입니다.
스투시, 스투시, 스투시.
일단 반스부터 설명하자면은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처음 나왔대요, 반스가. 그리고 역시나 보드 브랜드로 잘 알고 있죠.
네.
반스. 그리고 스투시. 스투시의 역사에 대해서 아시나요? 스투시 좋아하시잖아요.
I love 스투시. 스투시는 서핑 보드 타는 사람들이 만든 메이커고요. 그냥 친구들끼리 팀복식으로 만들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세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메이커가 되었죠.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숀 스투시라고 여기 사진 보시면, 네, 숀 스투시의 이게 사인이에요.
네. 아, 이거 사인이에요?
네.
아.
그 서핑 챔피언이 숀 스투시였거든요.
예, 예.
자기의 사인을 티셔츠에 프린팅해서 만든 게, 그걸 판매를 한 게 스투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일단 프린팅해서 판매를 했고요.
아.
어, 매장이 생긴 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처음에 뉴욕에서 생겼다고 하네요.
음, 이걸 물어본 이유가 있네요. 오늘도 저를 바보로 만들기 위해 굳이 이걸 물어봐서 저에게 역사를 물어보더니 자기는 더 공부해와서 저를 바보로 만드네요. 역시
스투시를 사랑한다면 필수 아니, 필수 아닌가요?
괜찮죠? 저희는 어차피 댄!
슈!
이니깐요. <laughs>
박스부터 한번 볼까요?
박수.
어, 역시 콜라보답게 옆면은 반스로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반대 보시면 스투시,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반스 스투시 되어 있고요. 또 반스의 로고죠. 그리고 스투시, 또 반스 스투시.
박스가 참 대단하네요.
<laughs>
박스가.
그리고 일반 올드스쿨 박스에 비해서 조금 커요. 여기 보시면 올드스쿨 박스는 좀 작거든요, 원래.
어, 오늘은 이쪽 아니에요. 이쪽에서 나올 거예요.
아, 이쪽이에요?
이쪽 보시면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올드스쿨 컬러는 두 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아,
일단 이게 비치라고, 일단 여기 영어 보시면 비치라고 되어 있는데 검색해보니까 자작나무라고 하더라고요.
아, 비치가 자작나무예요?
그리고
Birch, birch.
다른 컬러는 로즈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분홍 컬러거든요.
아, 아,
여기 보시면은 있는데
저는 비치는 딱 하나밖에 몰라요. Son of.
그냥 속지 보시면 그냥 반스로 되어 있어요.
아, 야, 너무하다.
여기, 여기도 이제 스투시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는 좀 너무하네요. 스투시를 무시한 것도 아니고 반스가.
네, 이제부터 한번 신발을 살펴볼까요? 어, 가장 큰, 어, 다른 점이 뭔가요? 올드스쿨하고
그냥 다른 점은 일단은 이 라인에 스투시 인터내셔널이 써있다는 거.
인터내셔널. 어, 엄청 그냥 뺑 둘렀어요.
정말 반스 스투시 콜라보인데 돋보기로 봐야지만 티난다는 거. 정말 티가 안 나죠?
그리고 컬러 아까 자작나무 컬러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색깔 보시면은 약간 왜 그 컬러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이게 처음에 저도 이게 아이보리인가 화이트인가 좀 애매했거든요.
아, 이름은 갖다 붙이면 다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이쪽하고 여기 로고하고 네, 뒤에까지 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shoelace는 기본적으로 검정 컬러가 하나가 들어있어요.
아, 검정색 신발끈 그냥
네, 하나. 그리고 이쪽 보시면 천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 보시면 스투시 로고. 네, 그리고 그 밑에 사이즈 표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outsole은 네, 와플로 되어 있어요.
기본적인 스니커즈 신발에.
기본적인 old skool 제품의 네, 바닥이죠. 가까이 보시면 체크로 되어 있고요. 인솔은. 그리고 반스, 그리고 오리지널. 그 밑에 보면 스투시 또 로고가 되어 있어요.
음.
어, 이거 가격은 십만 구천 원에 발매되었고요, 한국에는. 그리고 미국에는 칠십 달러.
정말 싸네요, 생각보다도.
미국이 조금 더 싸죠. 그리고 아마 지금 이게 스투시 서울에서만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 네, 지금은 아마 다 품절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압구정에 있는?
아마 전화해 보신 다음에 네, 구매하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이즈는 역시나 올드스쿨은 이백육십오 신거든요. 반업해서.
아, 예.
네, 역시나 뭐 똑같이 얘도 육십오 신으니까 맞더라고요. 육십 사이즈는 조금 발이 아픈 감이 좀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좀 보면은 여기가 스웨이드 재질이잖아요.
네. 네.
단점이 자꾸 손에 뭐가 묻어요.
스투시 잘 만드니까요.
<laughs> 스투시인데 잘 만들 텐데 이상하게 이상한, 역시 무슨 나무?
<laughs> 자작나무.
자작나무. 역시 나무로 만들어서 그런지 나무 묻네요.
나무가 묻어요.
<laughs> 엄청납니다.
<laughs> 조금 아쉬운 부분이 슈트리지가 안 들어있고요.
<laughs>
그냥 종이로 되어 있어요. 일반 반스 올드스쿨에 비해서 가격이 한 사만 원 정도 비싸잖아요.
아, 네.
근데 슈트리지로 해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좀 아쉬운 게 뒤에 보시면은 그냥 반스 로고예요. 일반적인, 그냥 일반적인 올드스쿨 로고거든요.
음,
여기에도 이제 stussy 넣어줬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인 게 여기를 보시면은 이어지지가 않고 글이 툭 잘라서 S도 없고 이거 그냥 칼로 잘라놓은 것처럼 여기도 이러네요.
아,
단점인 것 같아요 이건.
스투시는 잘 만드니까요.
스투시는 짱이니까요. <laughs>
바지 어떤 바지가 어울릴까요?
저는 오히려 자작나무니까 시원하게 검은색 바지로.
저는 일반 기본 데님 추천드립니다.
음,
아까 이거 착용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확실한 건 착용해보니까 그냥 보통 반스 신발하고 똑같아요. 반스의 그 올드스쿨 스니커즈 그거랑 너무 똑같고요. 이거 하나의 메리트, 스투시 하나의 메리트, 이거 하나로 믿고 사세요 여러분.
스투시니까요. 저는 어, 바닥은 역시나 보도화라서 그런지 접지력 되게 좋고요.
음,
접지력 되게 좋고 좀 안쪽에 좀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지금 어, 공연이나 연습할 때 올드스쿨 신거든요, 요즘에는.
아 그래요?
네, 그냥 막 신기 되게 편해요. 얘는 막 못 신죠.
음, 근데 신기한 게 일진 씨는 신발이 그렇게 많은데 굳이 반스만 신고 다니는지 왜?
어, 다른 건 딱 요즘 닦기가 귀찮아서 그냥 반스만 신.
예, 약간 결벽증이 있어갖고 신발 하루 신으면은 한, 한 시간 동안 닦고요. 이런 성격이에요. 참. 오늘도 어김없이 가위바위보 해야 될 텐데 약간 고민되는 거는 이게 제 신발이 아니에요. 역시나 하루 신발이거든요. 고민되네요. 그러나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여러분, 저희가 모르게 저도 이겼네요. <laughs> 와! 이거 사고 싶었는데 반스라서 안 샀거든요 원래는. 근데 스투시니까 오늘 제가 이거 신고 예의상 그냥 다리가 땅에 안 닿도록 열심히 춤춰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는 파워 못하는 거 아시죠? <laughs>
Rhythm is the acrobatic body language of dances like breaking.
어차피 안 팔 거예요.